아, 구독자 여러분, 여기가 이번에 입주한 엘지자이 주안 법원역 앞에 신규 칠동. 와, 집은 이렇게 많이 지어놨는데 입주는 뭐 한 이, 삼 퍼센트밖에 안 한 것 같아. 사람이 없어, 사람이. 어찌 이렇게 집을 많이 지었나? 이게 엘지, 엘지 플래티넘이지? 저 앞에도 집을 지었어요, 저기. 여긴 푸르지오. 이 대기업 놈들이 지금 헐 짓이 없으니까 집만 짓고 있어. 여기가 어디였냐면 옛날에 다세대 주택, 다가구 이 빌라, 열리 난립해 있던데. 소나무가 누워있네, 이쪽 소나무는. 어. 소나무가 누워있어. 조경은 멋들어지게 해놨어. 그래. 사람이 없어. 이게 이월 달부터 입주를 했다는데 지금 이제 여름이 다 됐거든요. 없어, 사람이. 여기 푸르지오. 저기도 뭐 마찬가지지 뭐. 여기가 제일 나쁜 게 뭐냐면 전철이 먼 거야. 전철권이 아니야, 여기. 프리미엄이 분양가에서 오천만 원이 떨어졌다고 그래. 그러니까 서울 아니면 아무 소용없어요. 서울 녹번동에 옛날에 오억, 육억씩 십 년 전에 분양가 했던 게 이제 십억 아니야. 십오억까지 올라갔다 십억. 어쨌든 두 배가 된 거지. 예? 되는 거야? 어저께 달인 뉴스 티비란 젊은 애가 하는데 왜 잘하더라고. 예, 집이 이십 년이 되면 그 엑셀과 하얀 플라스틱 관이 바랜다는데, 그 플라스틱이 이거 쇠하고 쇠 녹이 묻으면 폐, 파손이 되고. 근데 그런 걸로 집을 지어준 거였어. 옛날에는 거기를 수도관으로 동파이프를 했거든. 나, 나 스물, 서른 살, 스물일곱, 여덟 살 때 아버지가 보일러 배우라고 해서 했는데 어찌나 그 보일러 엑셀 파이프가 나오기 전이야. 동파이프, 동파이프도 아니고 쇠파이프. 그거를 한 집들은 지금 다 부셔버렸지. 육십, 오십 년이 넘었으니까. 그 엑셀 플라스틱 파이프가 나왔는데 아주 내가 사는 집은 삼십 년이 됐는데 아직 물이 샌다는 집은 없어. 근데 그때 이십 년밖에 안 된 집, 우리 아들 집. 그것도 내가 사줬지만 잘못 찍은 거야. 그 윗집 놈이나 세상에 그런 놈 처음 보네. 다른 집은 집에서 물을 샌다면 지가 그냥 고치지 못해서 안달을 하는데 돌팔이들 몇 놈 불러서 이상 없다고 그러니까 자기는 할 도리를 다 했다고. 이 개쌍놈의 새끼, 이게, 이게 사람 새끼야, 이게. 우리 때문에 또 대장암이 걸렸다고 지랄을 하니 내가 이놈의 새끼 검찰에 고발할 거야. 부작위한 재물손괴죄. 쌍놈의 새끼. 나도 이제 살 만큼 살았으니까 내가 고발을 해서 이놈의 새끼 저 벌금 물리고 그거 해야지. 쌍놈의 새끼. 사람이 상식으로 살아야지. 나도 내가 지금 집이 빌라가 세 개인데 거기서 물 셀까봐 걱정이야. 그래서 더 힘이 약해지고, 솔직히 요새 몸 상태 힘든 거 보면은 그냥 감기 한 번 걸리면 갈 것 같은 느낌이 들어. 예? 감기 한 번 걸려. 할 때 정이라도 해놔야 마누라가 고생을 안 하지. 예. 자, 오늘 이걸로 그만합시다. 이게 신기시장에 들려서 생선 따가지고 찌개라도 해가지고 오늘 복주간 밥이 영 형편없네. 돼지고기 비린내 나는 거 몇 쯤에다가 밥만 잔뜩 가져와서 시커먼 된장국에다. 어, 그만해야지.